<laughs> 원래 코치님들이 말이 많죠. 내가 한창 현역이었으면 너보다 훨씬 잘했어. 막 코치 감독님들 다 그런데 막상 필드 안에서 뛰면 그렇지 않잖아. 아무튼 오늘 말한 거 되도록이면 잘 지키도록 노력은 할게. 이거 지금 우리 아내한테 하는 거랑 똑같아. 노력은 할게.
적군 공성탑이 진격을 준비합니다.
우리 위에
적군 공성탑이 진격을 준비합니다.
일단 여기 숨겨놓고,
적군 공성탑이 적군 충차가 진격을 준비합니다.
그때 기병이 이렇게 들어와서 시그룬이 다 녹았던 것 같은데 이것도 잘 확인해 주면서 가야겠어요.
적군 공성탑이 진격을 준비합니다. 적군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운이 좀 따랐으면 좋겠어. 근데 중요한 거는 <laughs> 들으려고 노력하고, 야, 그리고 나 혼자 너무 못해, 나만 못해가지고 망한 거 아니야. 어제 같은 경우는 진짜 어제 우리 팀운이 정말 안 좋았어.
적군 충차가 진격하고 있습니다.
어제 막판도 야, 나 혼자 각성해가지고 C 지키는데 우리 편 아무도 안 났잖아. 가끔은 잘한 것도 좀 봐줘.
적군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 <laughs> 응? 자, 어린아이처럼 얘기하겠다. 아니야! 그래도 아니야! 어? 열심히 했어. 열심히 했어. 잘해봅시다. 아무튼 오늘. 얘 안다. 맞다. 사다리 부시는 거.
적군 공성탑이 성벽에 설치됐습니다.
사다리 부시는 거 케이스 있는데. 사다리 걸친 거 있나요? 살짝 그거 하나.
적군 공성탑이 성벽에 설치됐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저 친구가 얘 때려가지고, 아, 이 사람 잘 차서, 어어어어. 이제 따라옵니다.
적군 공성탑이 성벽에 설치됐습니다.
우리 란슬롯 뒤에 배치해놨고. 안돼. 아, 여기.
아군의 외곽 성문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이거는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죠. 제가 팀의 에이스이기 때문에 나의 실수 하나로 우리 팀이 승패가 좌지우지된다고 생각하면 좋은데, 아, 근데 그런 거 없이 좀 좋은 팀 만났으면 좋겠어, 오늘은. 아, 어제는 진짜 팀이 너무 없었던 거는, 그러니까 내가 잘은 못해도 분위기는 감지할 수 있잖아, 분위기는.
A 거점 깃발이 적군에게 점령당했습니다.
어제 우리 팀원들 하는 게 좀 이렇게 딱 못하는 내 눈에 보일 정도면 그건 안 좋은 거야, 확실히. 오늘은 좀 더 잘하는 사람들하고 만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무임승차 한번 해보자. 버스 한번 타보자. 가지고 우리 애들 밑에 있는 거 잘 봐야 되고, 여기에서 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오는 거 여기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 그치? 이 자리 잠깐 세워놓고 상대편 B까지는 편안하게 가져가고요. 신기호 천형이 특별히 안 보입니다. <laughs> C는 혼자 있었지.
B 거점 깃발이 적군에게 점령당했습니다.
C는. 자, C는 혼자 있었지. 응? C는 혼자 있었지. 어제 내가 제일 어제에서 제일 안타까운 거는 C에 왜 우리 편 아무도 안 왔느냐. 그건 진짜 내가 할 말 많은 것 같은데. 같이 죽었으면 그 시간 안에 버티면서 우리 이겼다, 진짜. 근데 그것만큼은 양보 못하겠어. 다 너무 늦게 와가지고 아예 포기하고 다 빠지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죽자마자 빨리 왔었어야지. 발차기 진짜 잘해. 나 저거 배우고 싶은데 간격을 잘 못 맞추겠어. 창방이 사람들이 이제 대다수가 선택하는 필수가 된 것 같아. 지금 실력 좀 되는 사람들은. 원거리도 되고 발차기로 대규모 부대도 정리가 되고, 이쪽에 이쪽에 사람들 옵니다. 자, 우리 대기하고 있다가 참 잘 못 내려와요. <laughs> 근데 맨날 한 소리만 듣는구나. 응?
뒤따르라.
자, C에 누가 왔다.
자유공격. 분산공격. 천군 돌진. 전술 변경.
기병인가요? 일단 막았고,
나를 따르라. 뒤따르라. 각 방향에서 돌격하라.
빼고.
나를 따르라. 보급소로 이동하라.
이거 잘못 맞으면 한 방 맞는다. 빨리 회복만 하고 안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조심해야 돼요. <laughs> 어제 많이 져가지고 나한테 많이 삐졌구나. <laughs>
뒤따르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위에 숨겨서. 제일 우리나라 말에서 제일 공격적인 말이 삐졌구나라는 말이다. 그러면 무조건 삐지지 않으면 답이 안 돼. 안 삐졌다고 해도 아닌 거고 무적의 논리야. 아무튼 오늘은 열심히 잘 해볼게. 자, 신교 전형 있습니다. 어이코
나를 따르라. 자유공격.
빼고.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분산 공격.
아, 이 색깔이 적인 것 같아 갑자기. 무서웠다.
진영을 갖춰라.
상대편 내려오나요?
뒤따르라.
안 보여.
자유공격. 변경.
자, 역처치하고 이쪽 위에 원거리들
분산 공격. 곧 돌진.
이걸 올라왔어요. 그렇지.
전술 변경.
각 방향에서 돌격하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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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보급소로 이동하라.
여긴 나름 살리고 있어. 아, 랭크전도 이런 식으로 됐으면 좋겠는데 랭크전은 전부 빡빡해서 그 흩어져 있는 거를 내가 어떻게 흩어졌는지 잘 모르는 게 많아서 그래. 일단 여기 잘 막고 있어요. 병력은 1200 대 1200. 자, 병사수는 비슷하다, 야.
진영을 갖춰라.
그럼 남은 시간 5분대. 상대가 더 초조함을 느낄 시간대고, 여기, 저기 오나요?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따르라.
우리는 이쪽에서 계속 대기하면서 보급소랑 C 사이만 잘 보면 될 것 같아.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저 정면으로 계속, 자, 이쪽에 저 오나요? 자, 들어옵니다. 나 뒤에 얘네 들어가면 뒤에서 치러 갈까?
뒤따르라. 나를 따르라. 뒤따르라. 전군 돌진.
부대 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각 방향에서 돌격하라.
들어왔어요. 같이 싸웁니다. 뒤쪽에서 치고 있고,
전술 변경. 전군 돌진.
여기는 잘 막았다.
각 방향에서 돌격하라.
자, 우리 편 이쪽에 조금만 더. 자, 우리 다 녹았어.
전술 변경.
제가 여기 테러 병력을 부를 여유가 저 때문에 안 된다. 남은 시간 3분. 여기 정리됐죠? 그러면, 아, 아직이야? 여기 숨었나? 누구 남았어? 아직 장악이 안 됐어? 아, 저기 또 온다. 그럼 안에 들어가야겠는데?
현명한 보좌장이 중심이 되고 그로부터 뛰어난 인물이 나온다. 훌륭한 장수와 용맹한 병사 그로부터 탄생한다.
충성으로 저 입구 쪽에 그냥 가야겠다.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말뚝을 박아라.
앞으로 좀 들어가고.
그 자리에서 대기.
아, 잠깐만, 씨. 자, 누가 커트했고요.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여기까지 가가지고
말뚝을 박아라.
이건 우리가 여기까지 확실하게 밀어주네. 더 나가면은 앞에 여기까지만 가야겠다.
진영을 갖춰라.
포석기 날아올 수 있어가지고
진영을 갖춰라. 그 자리에서 대기. 방어를 강화하라.
앞에 포는 오는데 포석기는 안 와요.
방패 올리고 전진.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진영을 갖춰라. 그 자리에서 대기.
들어오든지 말든지 얘네 선택지고 전 더 안 나가겠습니다. 나는 인장은 되게 싫어. 인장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아예 그냥 생각이 굳혀져가지고 장군들이 너무 강해지는 거에 대한 부담감? 나한테는 그래. 내가 강해지는 느낌이 없고 적만 강해지는 느낌이라서 나는 싫더라.
군주에게 충성을 다하고 전장에서 물러서지 않을.
눈이 장수를 강하게 하는 거면 인장이 아, 그치. 부대를 강하게 하는 건 좋지, 그치. 그거는 나는 좋을 것 같아. 근데 그게 그 통솔도랑 군원 박는 게 있잖아. 그래가지고 너무 강해지는 거 아닐까? 또 그렇게 되면?
진영을 갖춰라.
약간 그런 것도 있어. 너무 강해질 것 같아. 지금 상태도 적당하게 강한 형태인 거는 맞잖아. 서로? 아, 그래. 그런데 그러면 장수들이 병사 잡기가 너무 어렵지 않나? 특히나 요즘에 방패병이 너무 많아가지고 얘는 지금도 강력한데 여기서 더 얘네를 강력하게 해주면 잡기 너무 어려울 것 같아. 차라리 군원을 한두 개 정도? 그치. 약간 한두 개 정도 더 늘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있다.